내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 되겠다, 씨. 네, 거창 산골짜기에서 눈이 펄펄 내립니다. <laughs> 그리고 똥을 푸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이게 소똥이거든요. 어, 소똥 이 년, 이 년 산 소똥입니다. 예.
이거 뭐하러 올리냐?
어?
광고가 들어오겠어? 몇만 명, 십만 명 들어.
아니지. 우리 추억이지, 추억. 그래야지 성현이가 도전받지. 아, 아빠 이런 것도 올려요. 아, <laughs> 지가 그거 한다면서 한 번도 내가 동영상을 올린 적을 못 봤어. 어휴. 그, 그 동영상 그게 양띵인가 뭔가 그래갖고 아프리카 티비에 그 걔가 양띵이 걔가 많이 올려갖고 돈을 많이 벌었다고. 걔가 초창기 창시자, 창시자. 창, 유튜브에서는 이제 제공만 하고. 아프리카 티비에서 그, 그거 이제 해갖고. 엄청난 거지, 그게. 양띵 뭐 다 알아, 걔는. 성현이는. 그걸 앞으로 미래, 미래에 뭐 직업 해갖고. 그래서 야, 그래서 뭐 하나, 뭐 컨셉 잡아서 한번 올려봐라. 그러니까 하나도 알려. 그러면 내가 아빠 하나 올려볼까? 그래서 구피 하나 올린가, 구피. 이건 씨지가 아닙니다. 이거는. 이건 지금, 지금 거창 산속에서 지금 눈이 오는 걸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찍고 있습니다. 예. 눈을 맞으면서 홍로, 홍로 사과밭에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. 비료를. 예. 비료. 비료도 한 푸대에 만 원이라고 합니다. 예. 아, 멋있습니다. 지금 이, 이 경상남도 거창입니다. 거창이라고 하면 또 어딘지도 모르는 사람 많으니까 경상남도 거창. 거창의 산속에 저기, 어, 순호 농장에서 눈이 펄펄 내리고 있습니다. 눈을 맞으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